구독자 여러분, 여기 보이는 이 원명 한 촉을 보실까요? 아, 떼내는 것이죠. 이 원명 한 촉을 들여서 사 년을 길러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죠. 사 년을 길러서, 아, 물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만 작품이라는 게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시간이 걸려야 되죠. 그냥 이렇게 하는 건 아니죠. 이 한 촉 지금 우리가 살 수 있는 금액을 치면 한 칠십, 팔십만 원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사서 이렇게 만들어서 천만 원, 칠백만 원에 판매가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보면 삼, 사 년 길러서 이 백만 원짜리가 칠십만 원짜리가 오백, 육백만 원을 벌어주게 되면 몇 배 돈을 더 벌어주는 것입니까? 이 칠백 정도 하니까 육백을 벌어주니까 열두 배를 벌어줍니다. 그러면 삼, 사 년으로 봤을 때 일 년에 백오십 퍼센트씩 수익이 났는데 이게 바로 작품의 기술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는 먼 곳에서 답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천종을 꼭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원명으로도 얼마든지 능히 돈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황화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상황이 다르겠죠. 또 그런 분들은 답이 있을까 없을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아, 원명을 얼마나 키우냐 가볼까요? 자, 다 원명입니다. 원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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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명. 자, 요 표시 다 보이시죠? 다 원명입니다. 자, 보이시죠? 다 원명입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보시죠. 이 다 원명이죠? 자, 감독님, 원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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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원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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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명. 자, 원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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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명. 쭉 다 원명입니다. 아니, 박사님, 원명을 이렇게 왜 많이 모으셨어요? 라고 아, 물을 수 있겠죠. 이런 대단한 황화가 바로 원명이기 때문입니다. 황화 분야에 있어서 황금속보다 더 위치가 높은 자리가 있다는 것이죠. 현재 기준으로 볼 때 황금소를 제외한 황화에서는 저는 원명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기르는 것이죠. 그리고 황금소는 촉이 많습니다. 출현한 지가 오래됐죠. 원명은 출현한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촉수가 별로 없어요. 언제든지 이렇게 만들어서 출하를 하게 되면 이 화분마다 두세 촉씩 되니까 저희들이 백오십 화분 정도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오백 촉이 되겠죠. 그 오백 촉을 다 갈라서 예컨대 사, 오 년 지나게 되면 이런 모양이 사백 개, 오백 개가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전국에 이백 개 정도 되는 대회 시합에서 황화는 전부 원명이 석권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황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발한 품종이죠. 그리고 흠이 별로 없습니다. 정말로 대북이처럼 잘생겼습니다. 대북이 중국의 초록색이라는 이유로, 송매 중국의 초록색이라는 이유로도 중국의 사 대 천왕이라 부르지 않습니까? 자, 우리 난초 경영, 난초 사업, 난초 부업은 이런 철저한 통계 계산을 통해서 늘리고 작품을 만들고 더 가치가 높은 것으로 거듭나게 만들어서 소득을 만들어내는 것이지, 어떤 지정된 품종을 계속 계란만 놓아가지고 돌아가는 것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보면 천종, 자, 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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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종, 천종, 자, 또 가볼까요? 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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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다 천종입니다. 여기도 다 천종이죠. 아, 많은 분들께서 이 천종만 자꾸 띄워서 되겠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천종을 제가 띄우는 것은 실효적으로 볼 때 가장 확률이 이, 삼 년 뒤에 네 촉을 만들어서 두 촉을 팔았을 때 본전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을 최고의 수단으로 여기에 참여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은 반드시 본전을 회수해 나갈 때까지는 저희들이 일정 부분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안정적으로 본전해 나간 데 있어서는 천종이라는 종목이 우리나라 전체 스물다섯 개 종목에 가장 일 등할 확률이 높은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권하는 것이고요. 가볍게 우리가 취미 겸 우리가 보업을 하실 분들은 바로 원명 정도만 해도 얼마든지 돈을 많이 만들고 즐기고 기쁨을 누릴 수 있고 명예도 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원명 약한 것 하나를 들자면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원명이 하나 있죠. 자, 이 정도 되는 원명으로 길을 가게 되면 불과 이십오만 원이면 된다는 것이죠. 이십오만 원으로 시간만 보내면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서 대회에 나가면 우수상을 능히 받을 수 있는 정도에 간다는 것입니다. 기대품을 사는데 돈을 들여야 될까요? 일이 될 수 있는 희망이 백 퍼센트 존재하는 곳에다가 돈을 들여야 될까요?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